안녕하세요, 킹콩빌라 염종환부장입니다. 오늘은 부천시 삼정동에 나와 있는데 여기 현장 같은 경우가 가격 대비 방들도 크고 거실 사이즈가 굉장히 커갖고 제가 한번 소개를 도와드릴까 하고 나왔어요. 일단 너무 골목길도 아니라 아이들 키우시기에도 굉장히 나쁘지 않은 조건인 것 같고요. 그리고 일단 주차장도 보시면은 이렇게 다 겹주차 없이 일렬 주차로 다 100% 가능하시거든요. 그래서 뭐 주차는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집 앞에 주차장 외에도 한 2칸, 3칸 정도가 더 될 때가 있어서 주차하시기 진짜 편할 것 같아요. 일단 여기 현장은 5층에 10세대로 나와 있고요. 일단 1층, 2층부터 3층까지는 이제 3가구로 나와 있고 4층부터 5층까지는 이제 층당 2가구인데 일단 한번 보여드릴게요. 투룸도 있고 쓰리룸도 있어갖고 테라스 큰 타입도 있거든요. 일단 올라가서 제가 한번 소개 도와드릴게요. 네, 일단 올라왔고요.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지금 4층, 5층만 한 층에 두 세대로 나와 있고요. 저는 이쪽 호수를 촬영을 도와드릴게요. 일단 전실 쪽 보여드리면은 미끄럼 방지 타일 시공되어 있고, 그리고 신발장 같은 경우는 이제 넉넉하게 총 6칸 정도로 나와 있네요. 그리고 이제 그 일괄소등 스위치랑 삼연동 중문까지 깔끔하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일단 이렇게 들어오시면은 바로 주방이 있는데요. 이제 주방 거실 완전 분리형이라 뭔가 좀 아늑한 느낌이 나고 괜찮은 것 같거든요. 그리고 이쪽 거실 쪽 폭도 보여드리면은 굉장히 사이즈가 좋고요. 마루는 이제 강마루 헤링본 타입으로 이제 시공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쪽은 이제 대형 폴리싱 타일로 마감되어 있는 이제 TV 아트월로 보시면 될 것 같고, 이쪽이 이제 소파 자리. 소파 자리인데 소파는 최대한 5인 정도 두시면은 그냥 여유 있게 지내실 것 같아요. 제가 사이즈 한번 재드리면은 4255가 나오거든요. 폭 자체가 굉장히 넓은 거실이기 때문에 좀 개방감 있게 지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채광도 상당히 좋은 편이고, 앞에 보이시죠? 햇빛 들어오시는 거. 햇빛도 이만큼 잘 들어오고 앞에 막힌 것도 없고요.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그 앞에는 이제 골목길이라 이제 막힌 게 없어요. 뭐 앞에 예를 들어서 건물이 올라온다 하더라도 뭐 동간거리가 유지가 되기 때문에 일단 채광 들어오는 데는 문제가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주방을 보여드리면은 이제 디귿자 구조로 나와 있고요. 이쪽이 이제 식탁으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이쪽은 삼구 쿡탑 가스레인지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싱크볼이랑 주방 환기창까지. 그리고 일단 이쪽에 냉장고 두 대 딱 두시면 될 것 같아요. 양문형 냉장고 딱 두 대 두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상부장도 넉넉한 편이고요. 그리고 하부장도 넉넉한 편이에요. 그리고 이제 <clears throat> 안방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 안방이 사이즈가 굉장히 좋거든요. 와, 사이즈가 진짜 어마어마해요. 이 정도 사이즈 나오고, 여기 사이즈를 한번 재드리면은 4597이 나와요. 안방 사이즈가 굉장히 크거든요. 그리고 이쪽 폭 같은 경우는 3788. 사실상 3700만 나와도 엄청 큰 사이즈인데 4000이 넘게 나오니까 굉장히 크거든요. 그리고 다만 조금 아쉬운 거는 안방에 시스템 에어컨이 시공이 안 돼 있어요. 그게 다만 조금 아쉽긴 한데, 안방에도 마찬가지로 거실이랑 향이 같아갖고 채광도 상당히, 상당히 좋고요. 이쪽은 이제 안방 화장실. 안방 화장실이 사실상 뭐 그렇게 크진 않아서 샤워는 조금 힘들 것 같고, 그냥 간단한 세안이나 양치 정도 급한 용도로만 사용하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 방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쪽이 두 번째 방. 두 번째 방인데 와, 사이즈가 웬만한 안방 크기거든요. 사이즈가 굉장히 좋아요. 제가 일단 마찬가지로 사이즈를 좀 재드리면은 3032가 나와요. 3032가 나오고, 이쪽에서는 3343이 나오거든요. 웬만한 진짜 안방 크기예요. 이 정도는. 이게 두 번째 방이니까 뭐 장을 짜시고 침대를 놓으셔도 공간이 남기 때문에 뭐 책상, 화장대를 둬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쪽이 이제 세 번째 방. 세 번째 방인데도 사이즈 굉장히 좋죠. 웬만한 안방보다 조금 작은 크기 그 정도 나올 것 같아요. 여기도 사이즈 재면은 2814에 이쪽 길이는 3048이 나와요. 굉장히 좋거든요, 사이즈가. 그리고 이쪽으로 다용도실이 있는데 다용도실도 꽤 커요. 생각보다 꽤 크거든요. 폭도 좋고 이쪽에 수전이 나와 있고 이제 저쪽에도 수전이 나와 있으니까 세탁기는 편하신데 배치해 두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열 효율 1등급 보일러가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쪽 테라스. 와, 테라스가 굉장히 커요. 크게 잘 빠졌거든요, 테라스가. 애완견 키우신 분들은 이쪽에서 뭐 산책을 시켜도 될 것 같고요. 그리고 고기 구워 드시고 여기다가 뭐 탁자 하나 두셔서 커피 한잔 하시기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사이즈가 굉장히 좋아요. 일단 이렇게 막힘도 없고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메인 화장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 메인 화장실은 깔끔하게 해바라기 부스 시공되어 있고요. 그리고 환기창까지 시공되어 있고 코너 선반이랑 젠다이 선반까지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미끄럼 방지 타일까지 시공이 되어 있어요. 화장실은 뭐 그렇게 뭐 넓거나 좋은 편은 아니라 그냥 무난한 것 같아요. 오늘 영상은 이걸로 마치고요. 좋아요, 구독 한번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에서도 좋은 현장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